자, 여기에서 일 번 정답 한번 불러볼까요?
니은,
음, 니은, 디귿, 진짜?
디귿,
디귿? 이렇게 됐어? 또 괜찮아. 이거 끝?
어, 또, 아니요, 리을이요.
또 있어? 리을? 어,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이 번?
어, 이에이,
이에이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얘는?
하, 이거 좀, 어, 더하기
어.
팔비?
어? 삼 번, 삼 번.
아, 삼, 아, 이, 아, 에, 에?
삼 번 문제.
아, 삼십이요.
삼십? 어, 어떡하냐? 다 틀렸네. <laughs> 다 틀렸어. <laughs> 내가 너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다 틀렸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민성아. 기억 안 나지? 시간이 흐르니까.
네.
응? 음. 여기에서 지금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이미 답은 두 개, 세 개, 두 개야, 두 개. 두 개인데 하나가 빠져야 돼요. 자, 여기에서 어, 한번 볼까? 디귿이 틀렸거든? 니은하고 정답은 리을이야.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고 한 게 뭐냐면 디귿이 일단 기역하고 리을은 맞았고 뭐 니은 틀린 건 알았으니까 여기에서 요거 한번 보자. 절대값 하고 마이너스 이에이로 변신 가능한 거 이해돼?
네.
그러면 a가 영보다 작아요. a가 음수야. 그러면 a에다가 이게 마이너스가 돼버리면 얘는 뭐가 될까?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되니까 그대로 나오면 될까 안 될까?
플러스요. 들어, 나와도 돼요.
어, 돼요. 그러면 얘가 뭐가 될까?
그냥 이,
이에이예요? 그대로 튀어나오면 돼. 왜냐면 얘가 양이니, 얘가 양이기 때문에.
아,
어, 만만한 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보면 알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가 플러스 이잖아.
네.
그러니까 요거는 그대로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이에이가 돼야 된다는 거야.
아,
어, 그래서 디귿은 틀리죠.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됐어?
네.
음, 그 다음에 어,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면 자, 밑에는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절대값 우리 다 변신시켜 볼까요? 절대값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절대값 마A 이렇게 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절대값 A 마 B 이렇게 된 것까지 이해됐니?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에서 요 부분 얘는 얘는 루트 삼비의 제곱 이렇게 된 거 이해될까?
아, 그렇게 안 적었어요.
그렇지. 여기서 실수가 있었을 것 같아. 그러면 얘는 뭘로 바꿔야 될까? 얘가.
절대값
어,
삼 비.
어, 삼 비가 돼요. 요렇게. 됐어?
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지금 A가 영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일. 만만한 놈 일, B에다가 일 집어넣어. 그러면 A에다가 지금 현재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어요. 그럼 얘는 뭐가 돼? 양이야, 음이야?
양이요.
그치? 그 다음에 그러면 얘는 그대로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그냥 튀어나와요.
그렇죠. 그대로 튀어나오죠. 자, 그 다음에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고 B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요 값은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이요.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 안 달고 나와?
달고 나와요.
그렇죠. 이게 마이너스니까 달고 나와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가 원래 있던 마이너스는 그대로 일단 써줘. 여기 써주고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 누가? A 마이너스 B가. 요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을까?
네.
어, 달고 나온 애가 얘야, 얘. 얘가 달고 나온 애야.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다시 이어서 또 해봅시다. 자, 지금 여기에서 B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양이야, 음이야?
양이요.
음, 양이에요. 양이면은 그대로 튀어나와? 아니면은 어떻게 될까?
그대로 튀어나와요.
그렇지. 그래서 플러스 삼 비가 돼. 그러면 자, 이제 조금 조정을 해봅시다. 자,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한 결과값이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가 뭘로 바뀌어? 뿔뿔로 바뀌죠?
플러스
그렇지. 뿔뿔로 바뀌니까 플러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 값이 뭐가 될까?
이 비요.
그렇죠. 여기서 얘, 얘 사라지고 이 비가 정답이 되지. 그렇죠?
아,
어, 됐어. 아마 여기에서 실수가 나서 그런 것 같아. 그치?
네.
음, 됐어. 이렇게 해서 조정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또 풀어볼게요. 자, 루트 삼십 마이너스 x가 자연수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는 값 중에서 이 루트 안의 값이 결과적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자연수가 되는 거면 일, 뭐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거가 뭐뭐뭐 있는지를 한번 찾아봐야 돼. 오, 뭐 이렇게 쭉 간다고 쳐봐봐. 그러면 이, 이때 얘가 지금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삼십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은
네.
뭐뭐뭐 있을까? 얘가 제곱이 돼야 되니까 일이 되어, 일이 나올 수 있겠죠.
어, 음, 네.
어, 일이 나올 경우는 지금 x값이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일이, 그럼
어, 어.
이십구요.
그렇지. 이십구 나오는 경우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해볼까? 또 어떤 경우? 삼십 마이너스 x가 이번에는 어떤 경우야?
이요.
어, 얘는 루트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의 제곱.
아, 그럼 사요, 사요.
그렇지. 사가 돼야 돼. 그럼 사가 되려면은 이 안의 값은 또 뭐가 나와야 되지?
아, 아, 이제 알겠어요.
어, 이제 알겠어.
이십육.
어, 이제 알겠어. 이십육. 그치? 생각났어. 그러면 알아서 해볼까? 선생님 안 풀어도 될까?
네.
어, 한번 해봐. 스스로 잘 찾아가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
어.
구십오요.
그렇지. 잘했어. 어우, 훌륭해. 어, 드디어 해결했어. <laughs> 거봐, 알아서 잘해. 보면. 다 안 풀어줘도 몇 개만 찝어주면 잘하더라고, 민성이가. 자, 그러면은 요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어서 또 가봅시다, 우리. 이번에는 선생님이 이제 진도를 뺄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진도를 그동안 못 나간 진도를 이제 조금씩 나가볼 건데, 이게 너무 복잡해. 선생님이 여기만 보면 머리가 아파. 그래서 우리 조금 여기를 편하게 푸는 방법을 조금 제시를 해줄게요. 자, 여기에서 간단히 하시오라고 나왔는데 지금
이거 다 했는데요.
그때 다 했었나? 다 끝, 아, 맞다, 맞다.
네.
이거 맞아. 끝났었다. 기억나?
네.
진짜? 그럼 확인 좀 해봐야지. 이거 그때 풀고 나서 선생님이 숙제를 어, 이쪽으로 지금 안 내줬었어. 그치? 그래서 숙제를 갖다 저번에 선생님 월말평가 한 걸로 내줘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할까 봐.
네.
그러면 확인 좀 해볼게요. 직접 한번, 직접 여기까지 오 번까지 유리화 전까지 풀었지. 사 번까지 풀었나?
유리화도 풀었어요.
그랬나? 어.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한테 답을 불러주세요. 책 이거 보, 이거 프린트에다가 이미 답을 써놨지.
네.
프린트 보지 말고 화면을 바로 보고 노트에다가 답을 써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답을 부르면 돼. 노트는 보지 말고.
아, 유리화 부분 까먹은 것 같아요.
음, 좋았어. 그럼 점검 끝났네. 사 번까지 어, 채점 좀 한 번만 하고 어, 갈게요. 어. 자, 일 번부터 답을 한번 직접 불러보자.
루트 십사요.
불러보자. 어, 루트 십사. 그 다음에 또?
루트 백오.
어, 루트 백오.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루트 이. 아니, 마이너스 루트 이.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십오 루트 육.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루트 오.
음, 그 다음?
이 루트 칠.
음, 그 다음?
사 루트 오.
음, 그 다음?
루트 칠.
음, 그 다음에?
삼 루트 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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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 루트 칠.
그 다음에?
이 루트 십일.
그 다음?
어, 칠 루트 이.
음, 마이너스 칠 루트 이. 그치?
아, 마이너스 칠.
어, 어, 이렇게 되고.
네.
자, 그 다음에 또 계속 이어서 삼 번에 오 번 불러.
어, 육분의 칠, 육분의
육. 어.
어, 루트 칠.
그렇지. 그 다음에 육 번?
아, 십분의 루트 십일. 아, 루, 네.
어, 맞아. 이렇게 해서.
네.
퍼펙트.
네.
잘했어. 어, 다 기억하고 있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 가볼게요. 자, 사 번에 일 번 불러보죠.
루트 육십삼.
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사십팔.
그렇지. 자, 그 다음.
루트 삼분의 팔.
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루트 이십오분의 이.
그렇지. 잘했어. 어, 훌륭해요. 어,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고 이제 유리화하는 것만 기억하면 문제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 보면은 루트 이분의 루트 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분모를 유리화하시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분모를 갖다 뭘로 바꿔줘야 돼요? 유리수로 바꿔줘야 돼요.
어, 네.
그쵸? 그러면 위아래로 얼마를 곱하면 될까? 얘를.
루트 이.
그렇지. 루트 이를 곱하면 돼요. 루트 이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얼마가 되지? 분모? 아, 여기 있다. 당연히 루트 이를 써주면 되고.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이분의
어, 이분의?
루트 십.
그렇지. 이분의 루트 십이 돼요. 이렇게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얘는 위아래로 얼마를 곱해줘야 될까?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번은 한번 해볼래? 직접?
삼 루, 삼분의 사 루트 삼.
그렇지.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위아래로 루트 십오를 한번 곱해서 해볼까? 얘, 요거 조금 조심해야 될 영역이 있어서 루트 십오, 루트 십오 이렇게 곱해보면 얘는 뭐가 되지?
어, 십오분의 루트, 아, 오 루트 십오요.
어, 그렇지. 부호는 마이너스. 근데 이거 완성된 걸까?
완, 뭐가?
아니요.
바깥에 있는 것끼리.
그, 네.
어. 있는 것끼리 계산되면.
삼분의 루트
그렇지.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삼, 삼분의 루트 십오.
그렇지. 이렇게 되지. 어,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위아래로 얼마를 곱해줘야 될까요? 루트 있는 것만 곱해주면 돼. 이를 다 곱해줄 필요 없어.
아,
그러면 여기에 루트 오, 얘도 루트 오를 곱해주면 되겠지.
네.
그러면 얘 얼마가 되지?
십 분,
음, 십분의?
십 분의,
어,
어, 오 루트 삼십.
음, 그렇지. 얘는 어차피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계산을 또 해야 되죠. 어떤 걸 해야 되지?
음, 오하고 십,
어, 오, 일은 오, 오, 이, 십. 이렇게 되면 얘는 뭐가 된다?
이분의 루트 삼십.
어, 그렇지. 잘했어요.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을까?
없어요.
어, 지금 이어서 한번 좀 진행해 봅시다. 자, 이제 계산을 간단히 하시오. 근데 화면이, 이 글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 음, 자, 여기 봅시다. 자, 제곱근의 곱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아까 있었던 것보다는 숫자가 조금 더 복잡해요. 자, 이런 경우에는 바깥에 있는 것끼리 곱하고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주는 형태로 표현한 건데, 여기에서 자, 지금 첫 번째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항상 보면은 부호에서 실수를 많이 해요. 그래서 부호를 갖다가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 그쵸?
네.
음, 부호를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숫자를 보면은 안에 있는 거, 루트 밖에 있는 루트 밖에 있는 애, 그 다음에 세 번째 루트 안에 있는 애, 이렇게 계산을 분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실수가 없어. 자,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야. 그러면 전체적으로 부호는 뭐가 되죠?
어, 플러스요.
그치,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굳이 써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애들, 바깥에 있는 애들이 삼하고 이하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지만 일이 있어요. 근데 굳이 얘는 구, 이렇게 계산할 필요도 없어, 솔직히. 이거 마이너스 때문에 이제 한 건데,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포함시킨 거지만, 부호는 어쨌든 여기선 플러스고 밖에 있는 것끼리만 하면 그냥 숫자만 곱하면 되니까 삼하고 이 이렇게 해서 육으로 해주면 되고, 그쵸? 음.
네.
자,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것만 보면 루트 안에 있는 거 이하고 삼하고 삼분의 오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얘가 어떻게 될까? 삼, 삼 없어지지. 그쵸? 그러니까 어, 그럼 얘는 당연히 이하고 오를 곱하니까 십이 나오잖아.
아, 네.
이해됐어? 그럼 결론은 간단히 하게 되면 부호는 플러스 쓸 필요 없이 바깥에 육 써주고 안에 루트 안에다가 십을 갖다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됐어? 어, 너무 간단하게 돼요.
네.
자, 그러면 확인 일 번 문제를 통해서 얘를 갖다가 직접 계산을 해볼 건데 그 값이 가장 큰 것이라고 여기서 나와 있어. 이거는 굳이 바깥으로 숫자를 내, 밖으로 내, 네 개 안 내도 돼요. 루트 안에서 계산해가지고 숫자를 가장 큰 걸 그냥 찾으면 돼.
음.
어, 삼도 안으로 집어넣어서 계산을 한다든지 얘도 다 집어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오 번까지 해서 답을 한번 구해보죠.
네. 구했어요.
구했어요. 자, 그러면은 정답이 얼마가 되죠?
이 번.
음, 어, 이 번 맞아. 오케이. 그럼 이거 넘어가는 걸로 하고, 자, 그 다음 거 또 볼게요. 나눗셈도 똑같아요. 여기 있는 거 곱하기, 이 나누기를 갖다 다 뭘로 바꾼 거다? 곱하기로?
곱하기.
그렇지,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이 삼분의 오, 삼분의 루트 오가 곱하기로 바뀌면서 루트 오분의 삼, 역수로 바뀌는 거 충분히 이해되지?
네.
그쵸? 그 다음에 나누기 마찬가지로 루트 오분의 육을 갖다가 루트 육분의 오로 바꿔도 괜찮아요. 루트 그대로 쓰고 분모 분자만 바뀌면 돼요. 그러면 이때 가장 먼저 해줄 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호가 어, 먼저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당연히 부호는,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죠. 그쵸?
네.
음, 일 번 다시 부호. 얘는 마이너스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루트 밖을 갖다가 먼저 하려고 하니까 여기에서 지금 나오는 것이 루트 밖으로 나오는 것이 뭐야? 삼밖에 없어. 그쵸? 어, 얘는 어차피 마이너스 여기 일이 있고 삼이 있고 여기 일이 있는데 밖으로 나온 그냥 삼만 써, 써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루트 안에 있는 거를 갖다 찾게 되면 지금 루트 안에 있는 것 뭐가 있어요?
네.
삼십이 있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루트 오 분, 이거 이렇게 굳이 쓰면 얘는 삼 곱하기 요렇게도 쓸 수 있어요. 어, 루트 오분의 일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동시에 얘는 어, 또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이 루트 오분의 일이라는 것은 루트 오분의 일도 이렇게 쓸 수 있죠.
아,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어, 고스란히 얘를 갖다가 곱하기 오분의 일로 루트 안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써주세요. 오분의 일을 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로 루트 육분의 오로 바뀌었으니까 이 루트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또 써주는 거야. 육분의 오로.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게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육, 일은 육, 얘 얼마가 된다? 육, 오, 삼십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어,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뭐가 되냐면 어, 오가 나오죠. 오. 그래서 다 끌어모으면 마이너스 삼 하고 얘 루트 안에 있는 거니까 루트 오가 나오겠지. 이해됐어?
네.
음. 자, 그러면 어, 진도를 급하게 나갈 건 아닌데 요거는 숙, 숙제, 숙제로 한번 요거는 좀 풀어오는 걸로 한번 해보고. 자, 어.
이거 원래 숙제였는데요.
이것도 숙제였어? 근데 왜 내가 기억이 안 나지? 음, 쏘리, 쏘리. 내가 선생님이 기록을 해놓고서 내가 확인을 안 했구나. 어, 내가 월말평가만 자꾸 머릿속에 기억을 해놔가지고 지금 요걸 숙제 내준 걸 생각을 못했어. 그러면 확인 이 번 문제 푼 거 한번 볼까? 확인 이 번 문제 얼마예요? 정답이?
기역, 리을,
기역 리을로 나왔어요. 어, 기역은 맞았는데 리을이 아니야. 둘 중에 하나가 맞아요.
기역,
어, 응, 응, 맞아.
디귿,
기역 디귿이야. 오케이. 뭐가 잘못됐는지 발견했어요?
음, 디귿 살짝, 니은은 왜 틀렸는지는 알겠는데,
어, 어,
디, 디귿이 살짝, 그러니까 맞긴 맞는데, 네, 헷갈려요.
디귿 헷갈려? 응. 어, 오케이. 같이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 먼저 부호를 먼저 살피세요. 자, 부호가 전체적으로 뿔뿔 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첫 번째 부호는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자, 두 번째 루트 밖을 한번 해봅시다. 자, 루트 밖을 보니까 어, 바깥쪽 요거 하기 전에 먼저는 곱하기로 요 식을 갖다 한번 바꿔볼게요. 이 루트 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로 바뀌면서 얘가 오분의 이로 되겠지.
네,
됐죠? 그 다음에 곱하기로 바뀌면서 얘는 요거 자체가 얘는 루트 십오분의 일이라고 써도 괜찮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어, 루트 십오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나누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아, 이거 굳이 이렇게 하지도 않아도 되겠다. 요거 그냥 요렇게 해서 좀 선생님이 얘는 어차피 곱하기로 바뀌니까 곱하기로 바뀌니까 얘가 지금 분모 분자가 바뀌어버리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루트 십오,
그렇지, 루트 십오. 이게 차라리 편해요. 이렇게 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때 바깥에 있는 애가 누구야?
이요.
어, 이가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루트 안에 있는 애는
칠, 오분의 이,
어, 칠, 오분의 이, 그 다음에 십오 이렇게 됐어.
네, 십오.
그러면은 이제 계산을 또 추가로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이렇게 됐지. 그치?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될까?
네.
계산하면 얼마가 되죠?
그럼, 어, 이십팔이요. 어, 아, 이, 이, 아, 아, 사, 아, 사십, 아, 죄송해요.
사십이 아니야?
저거 이로 봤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그럴 수 있어. 육, 칠에 사십이 이렇게 되죠?
네,
결론은 다 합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루트 사십이 이렇게 나오죠. 됐어?
네.
어, 그래서 이렇게 풀면 돼. 오케이. 음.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을까?
없어요.
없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넥스트 봅시다. 음, 이제 조금씩 이제 응용이 나오는데. 자, 여기 근호가 있는 식을 갖다 변형시킨다. 바깥으로 나올 건 다 나와주자 이 말이지. 자, 여기에서 음, 내가 볼 때 요거 삼 번 문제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소인수 분해에서 바깥으로 나올 것들 할 수 있죠. 요거 다 보지 말고 한번 삼 번 문제 요거 한번 직접 풀어볼까?
네.
다 보지 말고 문제만 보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서 답을 맞춰보고 그 다음 걸로 넘어가죠.
십구.
음. 확인 삼 번?
아, 확인, 아, 익사.
위에, 위에 얘기하는 거지? 확인 삼 번 말고 위에? 음.
네.
계산 실수 뭐 있었는지 확인해 볼래?
어,
여기 답이 나와 있으니까.
삼십이를 할 때 소인수분할 때 그냥 다 이로만 적어가지고.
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오케이.
그럼 확인 삼 번 해요?
음, 아니. 확인 삼 번, 사 번은 숙제로 나갈 거야. 요거 충분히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사 번도 일단은 풀어볼래?
아,
이것도 너 혼자 풀 수 있는 문제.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거든. 어, 하고 바로 답 체크하고 넘어가자. 문제만 보세요. 답 보지 말고.
사 번이요?
음, 그 필수 확인 문제, 그 위에 확인 오 번 위쪽에 있는 거, 풀이까지 써져 있는 거 있지?
아, 팔이요.
음, 나왔, 어, 오케이. 나왔어. 음, 자, 그러면은 확인 오 번, 육 번은 숙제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요거는 과제로 나갈게요. 자, 이번에는 에이비를 사용하여 나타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첫 번째 오 번에 있는 문제를 갖다가 어, 한번 요거 삼백삼십육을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에이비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이라고 나와 있어요. 요거 문제를 한번 이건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 자, 여기에서 이 삼백삼십육이라고 하는 것이 음, 첫 번째 삼백삼십육.
요걸 갖다가 먼저는 뭘로 할 거냐면 어, 먼저 짝수니까 요거를 이로 한번 나눠봅시다. 자, 이로 나눠보면은 이, 일은 이, 이, 육에 십이, 이, 팔에 십육 이렇게 나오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이렇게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이, 사, 팔, 그 다음에 이는 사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이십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삼, 칠은 이십일 이렇게 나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삼백삼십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가 네 개고 그 다음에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여기까지 됐어.
네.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의 네 제곱 이게 나왔는데 얘는 엄연히 따지면 이 삼백삼십육이라고 하는 것은 음, 이가 두 개에다가 이 두 개에다가 삼 곱하기 칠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애가 얘가 바깥으로 슝, 슝 나오면 뭐뭐 나오죠?
루트, 아, 이,
어, 이하고 이 나오죠? 그리고 루트 밖 안으로는 삼 곱하기 칠이 남아있겠지.
네. 네.
어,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사 루트 하고 지금 동시에 어떻게 되는 거야? 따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쓸 수 있죠?
아, 네.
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거는 사. 루트 삼을 A로 본다 그랬으니까 A. 얘를 A, 얘를 B라고 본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 에이비 이렇게 둘 수 있겠지.
아,
어, 이거를 내가 볼 때 확인 칠 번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해봅시다. 지금.
삼 에이비요.
음. 자, 확인 칠 번 몇 번이지? 칠 번 문제. 어, 삼 에이 맞아. 이 번이야. 어, 오케이. 좋았어. 잘하셨어. 금방금방 잘 따라온다. 자, 밑에 또 한번 볼게요. 이미 했던 거야. 유리화하시오 라고 나와 있죠? 자, 육 번에 일 번하고 이 번을 푸는데 이 번에서는 분모에서 루트 십팔에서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게 나와야 돼. 알겠죠?
아, 네.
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루트를 해줘야 될 거, 추가적으로 이제 곱해줘야 될 거를 해주면 돼요. 일단 일 번, 이 번 한번 해봅시다.
했어요.
음, 자, 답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일 번 문제 맞았어?
네.
음, 이 번은?
맞았어요.
오케이, 잘했어. 어, 너무 잘 따라와. 어떻게 이렇게 이해력이 좋아? 어? 서, 어, 서술까지 지금 조금 나아지니까 굉장히 민성이가 딱 정리된 느낌이야.
뭔가 이전보다 뭔가가 이게 약간 좀 뭔가 착착착 잘 갖춰진 느낌이 들 정도로. <laughs> 안 그래도 어, 이해력이 좋은데 거기다가 이제 정리까지 잘 되니까 굉장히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야.
<laughs>
<laughs> 민성이가. 어, 그래서 조금씩 잘 갖춰져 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이 서술하는 게 좀 쉽진 않겠지만 이것도 다시 한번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풀이를 보면서 어, 어떻게 하면 좀 비슷하게 갈 수 있을까 계속 맞춰가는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 풀이 쓰는 게 굉장히 편해질 거야. 알겠어?
네. 네.
음, 그래. 그럼 선생님이 카톡으로 다시 한번 숙제 정확하게 내줄 테니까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고생 많았어.